어, 우리 직업 심리검사 중에서 음, 직업 가치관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이를 지원하고 돕는 방법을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냥 줄여가지고 워라밸이라 그러는데 요즘에 많이 그러죠?
네. <laughs>
일과 삶의 균형을 직업 가치 중에서 제일 위로 두는 아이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얘기 드리면 <laughs> 부모님들이 그러세요. 아무튼 우리 아이는 노는 걸 좋아하고 어찌나 친구를 좋아하고 노는 걸 좋아하고 그러는지. 네, 근데 그렇게 단순하게 단편적으로 보실 것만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이에게는 숨구멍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집중하는 것도 아주 잘 쉬고 잘 누리고 또 시간을, 좋은 시간을 보낸 다음에 이 아이에게는 에너지가 충전이 돼서 다른 일, 또 다음 일을 집중하고 열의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잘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최근에는 꼭 워라밸은 아니지만 이제 요런 점을 좀 감안하시면 좋겠는 게, 저보다도 훨씬 우리 양 피디님이 잘 알고 계시는 <laughs> 부분인데, 요즘에는 일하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그죠?
그렇죠.
벤처도 그렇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형태가 더 뭐라 그럴까, 다양해지면 다양해졌지 과거로 돌아갈 것 같지는 않아요.
네.
nine to five로. <laughs> 그래서 아홉 시 출근, 다섯 시 퇴근, 여섯 시 퇴근, 이걸로는 안 돌아갈 것 같은데 그것 좀 알려주세요.
네. 정규 시간제가 아니라 예, 네.
네. 유연한, 예, 예,
네, 유연 근로제. 그래서 그 회사의 상황과 해당되는 부서, 팀장님의 재량에 따라서 그것이 개인별로도 다 달라요.
예. 음. 그래요?
오늘은 몇 월 몇 일 날 출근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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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해라. 재택을 해라.
음, 음, 음.
어디 뭐 회사에 나와도 괜찮다. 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고 정말 세분화되어
네. 음. 협의하고 조정을 통해서 정하겠죠. 그리고 또 직무에 따라서도.
룰을 룰 아 당연하죠. 룰을 정해서 하죠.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잠깐 드는 생각은 해외에서 끊임없이 연락이 오거나 시차를 가진 어떤 고객들하고 계속 어떤 상담을 해야 되고 이런 친구들은 밤에 나와야겠네요.
그렇죠.
어, 나와도 되고 집에서 전화 받아도 되고 원격으로 해도 되고, 그죠?
네. 집에서 예, 그렇죠. 커뮤니케이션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구성원들이 일하는 시간에 지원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출근 시간에 출근해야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출근 시간 맞춰서 출근하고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퇴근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저, 예, 예.
해도 되고 해도 되고 뭐 제가 있는 회사 경우는 지원하는 친구가 집에서 해요.
네네. 네네. 네. 지원인데?
집에서 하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하고 또 우리 회사에 보면 메신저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팀즈라고 있어요.
아, 몰랐어, 몰랐어. 네네. 음, 네, 네.
뭐 이런 것들이 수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요.
아, 예.
뭐 카톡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보면서 지원이 가능하니까 꼭 뭐 내가 본사에 출근을 해서 얼굴을 봐서 회의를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네네. 음. 음. 네네.
이런 것들은 업무의 특성, 특성 자체가 많이 이렇게 진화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 진화되고 있다라는 의미는 우리 아이들이 선택할 그 일들과 일하는 형태가 많아졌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한 가지는 기억해야 될 게 일과 삶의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는 일이 또 따로 있고, 나의 재량으로 자유의지대로 선택할 수 있는 범위나 영역들이 어, 넓은 직무가 있고 일이 있고 직업이 있고 또 그래도 그 안에서 조금 조금씩 변화는 하고 있지만 좀 딱딱한 곳이 있죠, 아무래도.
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부터 일을 하더라도 아, 나는 이러이러한 형태로 어, 나는 일을 할 거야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진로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 요렇게 일하는 형태를 조금 더 감안해야 될 친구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맞.
예.
통해서 내가 성공적인 보수를 얻고 반대급부를 얻고 싶어 해요.
네네네네. 네네네. 예, 예, 예.
내가 좀 덜 쉬어도 돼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음.
당연히 있죠.
명, 음, 음.
근데 지금 말씀하셨던 사례처럼 어, 아니야. 나는 규칙적으로 쉬기도 하고 일도 잘해야 돼. 웬만한 보수도 따라왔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그러면 지원하는 회사나 직무적인 특성 이런 것들을 고려해 가면서 본인의 특성 적응하거나 또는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같은 일을 해도 A라는 친구는 두 시간에 집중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B라는 친구는 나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한 여덟 시간 정도는 같은 일을 해도 같은 성과를 내도 그 정도 나는 여유를 가지고 내가 알아서 알아서 할 거야. 다 다르거든요. 한 명 한 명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요런 쪽에 더 여유를 갖고 싶구나. 그리고 이런 성향이구나. 그래서 요런 것들을 참고하고 있다가 어, 후에 진로를 정할 때 네, 알아보고 좀 찾아보면 된다.
네.
네.
그래서 직업적으로 사례를 말씀드리면 만약에 이런 내가 쉬는 쪽에 비중도를 좀 더 두고 싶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내 의도대로 맞춰서 내 쉬는 시간을 조정하고 싶어요.
네네. 네네.
가장 우리 많이 하는 게 요즘에 뭐죠?
예. 음.
gig economy라고 하잖아요. Gigs economy.
어.
예, 프리랜서들인 거예요. 예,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티비에 요즘에 많이 나오는 사례 중에 예, 땡땡 있죠.
아, 멋지다, 멋지다. <laughs> 네네.
예, 예, 그 본인이 하고 싶을 때 일하고 하는 거예요.
음. 웹툰.
그런 작가들 보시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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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이제 그 부분도 뭐냐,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납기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laughs> 마감 시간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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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것들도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들도 어느 정도나 본인이 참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꼭 알아봐야 돼요.
알아야죠. 본인도 알...
여기서 일단 세 가지 알아봤거든요. 안정성과 보수와 일과 삶의 균이라는 직업 가치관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세 개가 어, 합쳐지면 유형을 부르기를 안정지향이라고 부릅니다. 진단을 통해서 일, 이, 삼 위 중에서 안정성과 보수와 일과 삶의 균형이 상위에 랭크되어 있거나 일, 이, 삼 위 안에 포함되어 있다면, 아, 우리 아이는 안정지향형이구나.
네.
그래서 어떤 직업적 활동, 직무를 결정하는데 이왕이면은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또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좋겠구나 쪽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그게 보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렇지 않고 이 아이는 어떤 아이야 하나만 보고 이만큼을 짐작하거나 예측한다면은 그거는 나중에 오류가 날 가능성이 매우 크죠.
네.
잘못된 판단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안정지향형이라고까지 이야기 드렸습니다.
네. 네. 네.
음.
사례를 뭐 안정지향 관련한 뭐 직업 것들을 혹시 얘가 뭐가 있을까 그러면 통상 전문 자격증 가진 이 직업들 안정적이잖아요.
어, 좀, 네네. 알아보면 너무 좋, 살펴보셨어요? 음, 정말로 전문가이면서 초격차 인재.
그렇죠. 네, 안정지향 관련되는 이 직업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공무원이나 뭐 이런 분들 어, 안정지향성 있다고 봐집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이왕이면 보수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좀 유지되고 자기 자신의 여유도 찾을 수 있는 직업 환경을 원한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죠? 여기까지입니다. 그거 내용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나만 웃어, 나만 웃어.